구약 성경 846페이지 시편 62편 5절 6절, 우리 짧은 말씀이니까 저와 여러분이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나의 소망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미국은 현재 국가적으로 총체적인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이 사태가 지금 장기화되고 있죠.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사람이 감염되고 또 죽고 있습니다. 20세기 초반에 있었던 스페인 독감 이후로 세계 최악의 전염병이 지금 창궐하고 있죠. 세계적으로 지금까지 2,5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감염이 되었고 80만 명이 넘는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현재 600만 명이 넘는 사람이 감염되었고 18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사망하게 되었죠. 뉴스를 보니까 한국이 지금 코로나가 다시 재발해서 한국이 지금 비상사태에 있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교회들은 2주 동안 예배가 금지되고 또 모든 소모임들도 금지되었다라고 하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한국은 인구가 한 5천만 명 되죠. 그런데 감염된 사람이 19,000명이 좀 넘고 사망자가 300명 좀 넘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지금 비상이에요. 자, 버지니아를 보면은 이 면적은 버지니아가 대한민국보다 조금 크죠. 인구는 버지니아가 약 800만 명이 좀 넘으니까 한국 인구의 5분의 1이 안 되는 수치죠. 그런데 버지니아는 현재까지 11만 명이 넘는 사람이 감염이 되었고 2,500명 이상이 사망을 했어요. 이 COVID 19으로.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은 이 미국이 한국보다 지금 몇십 배가 더 심한 그런 상황이죠. 미국은 이렇게 상태가 심하지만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지금 이거를 봉쇄를 하지 못하고 있고 규제를 지금 풀어서 사회 활동을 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또한 경제적인 어려움들을 당하고 있죠.
20세기 초반 미국이 있었던 경제 대공황, 1929년부터 1939년까지 약 10년 정도 있었던 대공황, 그 이후에 경제적으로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다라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손님이 없기 때문에 가게의 문을 닫아야 되고, 또 직장들이 어려워서 지금 직장들이 지금 bankruptcy를 하게 되고 또 파산을 하기 때문에 직장에서 실직을 하는 분들도 많죠. 임시적으로 잠깐 휴직을 했거나 또 직장을 쉬었는데 다시 직장에 가기가 어려운 직장들이 많습니다. 미국에서 지금 현재 실직자만 2,600만 명이 넘는다고 하고 1,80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경제가 지금 침체 국면에 들어선 것이죠. 다시 회복이 되어야 새로운 직장을 구할 수 있는데 일은 하고 싶은데 일자리가 없어요. 직장에서 뽑아주지 않는 거죠. 참 취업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또 이런 가운데 경찰의 공권력 과잉 진압 문제로 인해서 지금 또 인종 간의 갈등으로 수많은 시위가 일어나고 있고 폭력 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도시에서는 상점들이 또 약탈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이 지금 자연재해로 또 고통을 당하고 있죠. 서부에 보니까 캘리포니아 쪽은 산불이 나가지고 몇 주째 불이 꺼지지 않는데 서울 면적의 6배가 넘는 면적이 다 불에 탔다. 그러니까 불이 너무 크니까 불을 어떻게 끌 수가 없어요. 또 지난주에는 남부의 루지애나 쪽으로 허리케인 로라가 올라와서 엄청난 또 피해가 있고 홍수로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이재민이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인재와 또 자연재해 여러 가지 수많은 문제들이 있죠. 또 국론이 여야로 분열된, 첨예하게 분열된 상태로 대립 속에서 11월 3일에 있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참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참 여러 가지 모든 측면에 있어서 참 미국이 당면한 어려움들이 있죠. 이러한 어려움들이 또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업과 또 우리의 가정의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을 살게 하는 그 힘, 그 원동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고대 그리스의 신화를 보게 되면은 판도라의 상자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대의 신화들은 고대인들의 그 우주관 또는 세계관, 그들의 인생의 경험들을 통해서 인생관들이, 인생의 지혜들이, 경험과 인생의 지혜들이 거기에 이제 녹아져 있는 것이죠. 이 판도라의 상자의 그 신화를 보게 되면은 제우스라고 하는 신이 인간들을 벌주기 위해서 대장장이 신인 헤파이스토스를 불러서 여자 사람을 만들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판도라라고 하는 이 여자를 만들었어요. 아주 예쁜 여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에피메테우스라고 하는 신이 이 판도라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를 아내로 삼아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 제우스가 그 부부에게 결혼 선물로 박스를 하나 줘요. 상자를 하나 줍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상자를 잘 보관하고 이 상자를 절대 열지 말아라. 절대 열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던 중에 이 판도라가 상자를 보고 있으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상자 속에 뭐가 들어있을까? 선물을 받았으면 선물을 열어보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자를 이제 벌로 준 거예요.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그 상자를 열었어요. 상자를 열었더니 그 상자 안에서 증오, 질투, 미움, 분노, 살인, 가난, 고통, 질병, 노화, 죽음, 이러한 모든 인간들이 당하는 그 재앙들이 거기에서 박스에서 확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뭐가 막 이렇게 나오니까 판도라가 깜짝 놀래가지고 그 박스 상자를 다시 확 닫았어요. 모든 그 안에 있던 것들이 다 날아가고 하나가 딱 남았는데 남아있는 게 뭐냐? 그게 바로 희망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신화에서는 우리 인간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당하는데 그 어려움들 가운데서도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살게 만드는 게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희망이다. 희망이 있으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희망이라고 하는 것, 절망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희망은 과연 어디에서 옵니까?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이 희망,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덴마크의 실존주의 철학자인 쇠렌 키르케고르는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인간이 당하고 있는 실존적인 절망에 대해서 다루고 있죠. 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절망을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키르케고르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절망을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원죄와 연결시켜서 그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실존주의 철학자들에 의하면 인간이 처해 있는 우리의 상황, 절망적인 상황, 우리의 그 모든 그 살려고 나름대로 열심히 발버둥 치고 열심히 노력하지만 결국 인간이 처해 있는 이 상황은 절망적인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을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이야기하죠. 무신론주의 철학자였던 사르트르는 말하기를 절망적인 상황 속에 처한 인간에게는 출구가 없다. 출구가 없다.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 절망이라고 하는 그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말을 했죠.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인간이 처해 있는 그 상황을 다 절망적인 상황으로 이해합니다. 자, 그렇지만 독실한 기독교인이었던 키르케고르는 말하기를 인간이 처한 절망적인 상황, 그것은 오히려 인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일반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 상황에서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믿는 신자는 자신의 한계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신자는 절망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불신자가 알지 못하는 소망과 새로운 용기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의 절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오히려 새로운 희망의 출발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의 희망이 사라질 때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이 다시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해요. 인간적으로 노력을 해요. 최선을 다해요. 그러나 그 최선이 한계에 부딪혔을 때 그들은 절망하게 되죠. 자, 그러나 우리 신자들은 인간의 노력이 끝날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희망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앙인에게는 인간의 절망의 자리가 오히려 하나님을 찾고 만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게 되면은 시편 62편 5절 6절에 보게 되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인생을 통해서 수많은 고난과 역경들을 만났어요.
어린 나이에 전쟁터에 갔더니 이스라엘이 전쟁에 지고 있죠. 블레셋에는 큰 거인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어요. 이제 큰일 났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 그 전쟁터에 나가요. 우리가 뭐 다윗의 승리를 알고 있으니까 그냥 아이들에게도 재밌게 이야기를 해주지만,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그 거인 골리앗 앞에 나가서 1대1로 싸워야 된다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아, 이제 나는 죽었구나. 이 거인을 내가 어떻게 이기지? 저 거인 앞에 나는 완전히 메뚜기 같은 존재, 파리 목숨이구나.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은 골리앗을 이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겼죠. 자, 그 젊은 시절 그가 블레셋을 이기고 이스라엘의 영웅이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좋아해요. 자, 그때 사울 왕이 다윗을 시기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녀요. 사람들을 보내요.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을 다닙니다. 10년 넘게 도망을 다녔어요. 자, 이스라엘 왕이 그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가 어떻게 숨을 수 있겠어요? 숨을 데가 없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어디까지 갑니까? 나중에는 적국 블레셋까지 도망을 가요. 원수 블레셋의 나라에 망명을 간단 말이에요. 얼마나 신세가 처량합니까? 사울 왕이 죽기 전에는 다시는 이스라엘에 돌아갈 소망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그에게 끝나는 것은 아니죠. 나중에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요. 그래서 정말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쫓겨서 그 궁을 빠져나가 도망을 갑니다. 요단강을 울면서 건너가요. 도망가요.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울면서 회개하면서 도망을 갑니다. 다윗은 그의 모든 인생의 위기들 가운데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앞뒤를 둘러보아도 사방이 꽉 막혔어요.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주위를 둘러보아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때 다윗은 눈을 들어서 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본 줄로 믿습니다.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는도다. 하나님을 잠잠하게 바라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세요. 세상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데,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소망을 주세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세요. 하나님이 용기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다윗의 일생이고 다윗의 고백이죠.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안 돼, 더 이상 못해 라고 그들이 낙심하고 포기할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다시 한번 우리는 일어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빌립보서는 어디에서 썼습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썼어요. 지금 재판을 앞두고 지금 매여 있는 그런 몸입니다. 그들의 이 사도 바울 자신의 신앙의 여정들을 한번 뒤돌아보니까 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때로는 참 놀라운 성령의 역사도 있었고 때로는 원수들의 핍박도 있었고 죽을 고비도 넘겼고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많았습니까? 나는 비천에 처할 수도 있고 나는 풍부에 처할 수도 있다. 배고픔과 배부름과 풍부와 궁핍과 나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할렐루야. 예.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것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시면 나는 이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신앙의 고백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용기를 내서 도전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소망을 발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주님이 나의 반석이 되어 주십니다. 흔들흔들 하는데 서 있으면 얼마나 불안해요. 밑에 반석이, 튼튼한 반석이 있으면 안전하죠. 내 마음이 요동칠 때, 내 마음이 흔들리고 내 마음에 여러 가지 근심 걱정이 있을 때, 불안한 마음이 있을 때, 두려운 마음이 있을 때, 내 마음이 흔들릴 때 주님이 나의 반석이 되어 주십니다. 견고한 반석이 되어 주십니다. 이러한 고백이죠. 이스라엘에는 돌들이 많습니다. 바위들이 많아요. 예루살렘에도 바위들이 많습니다. 예루살렘의 그 사진을 보면은 거기에 그 다 돌집이에요. 돌이에요, 돌. 돌들로 돼 있어요.
다윗은 그 바위들을 바라보면서, 큰 바위를 보면서, 아, 그렇지, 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반석, 저 반석과 같이 주님은 나의 반석이 되어주십니다. 어떠한 환난 풍파가 내게 몰아친다고 할지라도 주님은 나의 반석이 되어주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중에 이 몸의 소망 무언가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The Solid Rock이라는 그런 그 가사입니다. 찬송가 488장이죠. 이 찬송가의 작사자는 영국의 에드워드 모트라고 하는 목사님입니다. 이 목사님이 자신이 이 곡을 작사할 때 내가 어떻게 이 곡을 작사했는가 한 것을 이제 그 배경을 기록한 것이 있습니다. 1834년 어느 날 아침, 이때가 이제 그 목사님이 약 한 37살 정도 될 때예요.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받은 은혜에 대한 찬송을 쓰고 싶은 마음이 들어 산에 올라가 넓은 바위 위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사람들이 없는 한적한 곳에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기도도 하고 또 거기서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산에 올라간 것이죠. 산에 올라가서 바위 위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봅니다. 그때 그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굳건한 반석이신 그리스도 위에 서서 보니 모든 땅은 다 가라앉는 모래에 불과하구나. 자, 우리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밑에 보면 어때요? 밑에 보는 것들이 좀 작게 보이잖아요. 비행기를 타고 높은 곳에 올라가면 어때요? 사람 사는 집이 작게 보이잖아요. 사람들이 개미처럼 보이잖아요. 우리가 아웅다웅 사는 것들이 결국 다 하늘 아래에 있는 것 아닙니까? 자, 찬송 가사를 쓰기 시작해서 당일에 4일까지 완성하였다. 그리고 다음 날은 주일인데 나는 기도 모임에 참석하려고 가는 길에 킹 형제를 만났다. 그러니까 킹이라고 하는 이름의 그 이제 성도죠. 그의 아내는 병이 유독한 중이어서 나는 그에게 기도 모임에 함께 가자고 하였다. 킹은 기도 모임에 가기 전에 먼저 자기 집에 가서 가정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하였다. 나는 그의 집에 방문하여 전날 작사한 찬송을 꺼내 보여주며 함께 부르자고 하였다. 내가 지은 찬송을 셋이서 함께 불렀다. 그 목사님하고 또 그 형제하고 그 형제의 아내 이렇게 세 분이 같이 이제 예배를 드린 거죠. 그의 아내는 내 찬송을 아주 좋아하였고, 오늘 우리가 나중에 이제 다음에 부를 찬송입니다. 이 찬송을 아주 좋아하였고, 가정 예배가 다 끝난 후 킹 형제는 찬송가 가사 한 부를 자기 아내에게 주었으면 좋겠다고 하였다. 나는 그 가사를 적어서 그 부인에게 주었다. 이렇게 하여 이 찬송은 죽어가던 한 여인에게 새 희망을 주었다.
이 목사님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이 찬양이 이 성도의 질병을 이기는 힘과 능력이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 아름다운 신앙 고백, 이 찬양은 우리의 마음에도 큰 감동을 주지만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감동과 또 선한 영향력을 주는 줄 믿습니다. 찬송을 많이 부르세요. 찬송을 많이 부르세요. 그리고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많이 하세요. 여러분, 카톡을 통해서도 우리 자녀들에게 또 다른 성도들에게 자신의 신앙 고백을 하세요. 오직 그만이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있을 때 모든 사람들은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를 지옥으로 끌어가려고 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맑게 씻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이 되는 것이죠. 질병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육체도 강건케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소생하게 하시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재난과 재앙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요새가 되십니다. 환난 날에 우리가 피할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주께로 피하면 주님께서 이제 너는 안전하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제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를 보호해 주리라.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인생의 환난 풍파가 몰려와도 주께로 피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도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목회를 하면서 마음의 근심, 걱정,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갑자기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때 저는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저는 연약하고 저는 무능합니다. 주님, 이 문제를 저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함께해 주세요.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주님께서 마음의 평안을 주세요. 그래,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주님이 담대함을 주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주님이 마음속에 소망을 주세요. 내가 너를 인도해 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어르신들 보면 어때요? 일제시대를 겪었고 6.25 전쟁을 겪었고 힘들고 어려운 그 보릿고개를 지나서 힘들고 어려운 미국의 이민 초기 생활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어요. 자, 그러나 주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오늘 이 자리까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이 사는 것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의 앞서간 조상들의 부모님 세대, 그 이전 세대들을 보게 되면 우리만큼 힘든 것은 아니죠. 가끔 신앙생활 목회자 하다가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이 있어요. 야, 그러면 노아는 어떻게 했을까? 모든 사람들이 다 노아 이상하다 할 거 아니에요? 배를 만들고 있는데. 모세는 어떨까? 모세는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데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막 사람들이 욕하고 막 감옥에 가두고 선지자들 매를 맞고, 그렇죠? 사도 바울 능력의 종 얼마나 많은 매를 맞았습니까? 고난을 얼마나 많이 당했어요. 우리의 신앙생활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을 바라보면 우리는 지금 이 상황 우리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감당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남은 인생의 여정 가운데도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교회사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의 개인의 인생사를 통해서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장래에도 함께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인생의 고난 가운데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고 우리의 코로나 사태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얼마나 편하게 살았는가, 얼마나 사치하며 과소비하며 우리가 세상 안에서 불신앙 가운데 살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뒤돌아보게 되죠. 더 겸비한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인생의 문제만 바라보지 마시고 인생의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잠잠히 한번 바라보세요. 하나님을 묵상하세요. 하나님을 한번 바라보세요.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반석으로 삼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서서 주님이 주시는 소망을 가지고 모든 고난과 역경을 넉넉하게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에 당한 모든 고난과 역경들 가운데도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로 피하게 하시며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을 가지고 인생의 모든 고난들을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드리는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있사오니 저들의 기도와 간구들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